우리 한번 칼빵 한번 해봅시다.
칼빵부터.
안 가지?
공부터?
공?
네?
공부터 하실?
그게 뭐예요?
공격, 공격.
상관없어요.
공격, 공격.
세 번째는 뭐가 더 자신 있어요?
아, 공부터 하자고요?
네.
공구 탈라는 줄 알았어요.
공격부터 합시다 우리.
그의 카베.
카베 저기서 쓰려고 밴 안 하지 않을까?
아크님이 쓸 것 같긴 한데.
아, 그냥 왜 이렇게 빛
빠르다.
제 예상에 카베 밴 다 할 것
빨라?
카베 ban 할 수도 있어요.
같아. 다 할 것 같아.
엘라 ban하네?
엘라?
나 엘라 주캐 아닌데.
엘라 정해 쓰지 말래. <laughs>
그럼 발키리 써야겠다.
정해 쓰지 말래.
안되겠다. 발키리 쓴다.
이게 맞네? 하나 더 있어요.
서래 서래 서래.
You have been spotted.
아, 렐라가 특히.
계단.
뒤 좀 봐줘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망했다.
<laughs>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안되겠다. 칼리 안 해.
까비, 까비.
어디 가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이렇게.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 <laughs> 어?
아씨.
두 개 밟았어.
5 seconds left.
<laughs> 실화야?
여기를 뚫었어야 됐는데.
아니.
뚫릴 새가 없었구나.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아, 하드불 있어.
Nice.
빨리 받아.
나가는
뭐 다운.
록다운.
소리 났다. 피콩님 나가는 소리 났어.
룩다운, 룩다운.
Op 4 last stop standing.
잘한다?
저도 이제 합류할게요.
Last가 누군지를 몰라서.
나이스.
누구였어?
Op 4 eliminated.
스모커.
아,
제대로 안 뚫렸어?
돌아다니기도 애매하고. 하나에 걸려.
정문 쪽으로 오나봐요.
이쪽이요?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아니네, 수영장 쪽이네.
글라즈 있어요.
4.
깜짝이야.
나이스.
애쉬 잘.
깜짝이야, 뭐가 있냐.
문으로 들어왔어요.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피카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딱 저기 있네.
Oh shit.
이형님 그쪽 조심.
화장실 <laughs> 위에 뚫렸어요. <laughs> 내가 진짜 미치겠다. 어떡하지? 나는 어쩌면 좋아.
네, 그쪽으로.
<laughs> 이거 설치는 하고 가야 되는데.
<laughs>
설치.
나이스.
이쪽에 레펠링, 아니 뭐야. 총소리. 아니, 드론 소리. 어, 뚫렸네.
글라즈 끝 창문.
레펠?
아니, 레펠 아니야, 레펠 아니야.
레펠은 레펠인 듯.
위에 뚫린 거 보니까 영레펠인가 보다.
레펠, 레펠. 비큰 창 레펠. 그리고 연막.
연수님 주방으로 앞으로 한번 해보실?
네.
그 충수 위로 던지고 바로 위에 보면 돼요. 밑에 그거 조심하고.
없어요.
여기 하나.
사운드 들린다.
저 밖에서.
Yellow ping.
맞을 뻔했다. 아우. 지나갔어요, 그쪽.
아, VIP 확인.
여기.
잠깐만요. 아니, 친구, 잠깐만 기다려봐요.
뒤로 빼봐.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나 길.
거기 있어봐.
잠깐만. <laughs> 아, 나 집 가고 싶어요. <laughs>
VIP 밖에 있어요.
오. 큰 창, 큰 창.
글라즈예요. 큰 창. 큰 창하고.
큰 창?
큰 창 rappelling.
15 seconds left.
리칭 할 거예요.
들어갔어요. B 사이트 쪽.
10 seconds to go.
새돌지. 거기서 왼쪽
레펠 안 보여요.
5 seconds.
통로에 도망가는 중 같아요.
아야.
Nice.
이겼어.
어? 이겼네.
You're out of time.
어그로 끌었어 그냥. 내 몸으로 막았어.
아, 씨. <laughs> 아, C4 잘못했어.
<laughs>
아.
죽을래 날 죽일래 했어 그냥.
죽을래, 날 죽일래래. 레전드.
그렇게 당당히 걸어와도 돼? 저기 옥상에서 찌는데?
안 찌더라고요.
Bomb defuser in place.
뒤쪽 창문. 강설.
Located the defuser.
어디서?
Destroy it.
한 명 컷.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짤.
Nice, nice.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레펠 하나 있어요.
대처만 해봐요. 레펠 아직도?
해체, 해체함, 해체함, 해체함.
Impact out.
바르삼, 바르삼. 해체.
내가 몸빵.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aughs>
Leave now.
해체, 해체 다 됨, 해체 다 됨.
Spotted.
해체 다.
1 op 4 remaining.
아, 개꿀. 몸빵 개꿀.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laughs>
Nice, nice.
Mission successful.
내가 밖에서 어그로 시계 끌었다.
절대, 절대 방해 못해.
와,
<laughs>
어그로 시계 끌었다.
와, 어그로 개쩐다. <laughs>
아씨.
나갔는데 레펠이랑 다 있어.
<laughs> 시야방해 개꿀.
자, 아플에서 둘 다 어그로 끌었어요.
<laughs>
Nice. 아웃플로우.
아이, 좋아요.
이길 줄 알았지? <laughs> 이길 줄 알았지?
뭐하지? 아.
새돌지 전 라운드에 감명 깊게 받았다.
뭘?
<laughs> 몸빵.
이거 할게요.
<laughs> 그거 거기가 강설 자리거든.
나 뭐하지? 나 뭐하지?
내가 던진 곳이. 날 안 죽이면 C4 맞아 죽거든. 날 죽일래 설치할래. C4는 이미 날라갔다. <laughs> C4는 던져졌다. 날 죽일래.
죽일래 설치.
<laughs> 앞에서 리옹님 먹방에서.
아크님이 그냥 준원이 때렸으면은 설치 못했는데 방금 해체 못했는데 내가 그렇게도 하고 내가 아웃프를 해버려가지고 나한테 어그로 끌렸어 순간.
내가 안 보였을걸? 완전 가려져가지고.
5 seconds before insertion.
밑에다가 다섯.
와, 바로 앞.
리전 있어요.
아, 바로 앞에 뮤트 있어.
리전이겠다.
Mission is to locate and
<laughs>
<laughs>
포도도
defuse the bomb.
그거에 걸렸구나.
있어요?
리전 있어요, 리전.
나도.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그거 뚫을게요.
You have located a bomb.
오, 미라다, 미라다.
구멍 뚫을게요, 구멍.
미라 거울 앞에.
미라 컷.
아이, 좋아요. 한 명 더. 핑 찍은 데 여긴가? 아무튼.
여기 yellow ping 오른쪽 있어요.
컷.
다음에 nice.
들어가지 말아봐요.
C4 C4.
One OpFor remaining.
한 명 컷, 한 명 컷.
부상 지원, 사살 지원.
Nice good.
아이, 좋아해요.
OpFor eliminated.
전화 걸려 했는데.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자카를 ban 안 해? 이 사기를?
<laughs>
이 사기를 ban 안 해?
이겨보죠. 할 수
파이팅,
뚫을 게 없네.
있을걸요.
파이팅.
천천히 해요, 천천히.
들어갈게요.
아니, 전 빡겜할 거예요.
빡게임은 빡게임이고 천천히 하라고. <laughs> 템포를 낮추라고.
너무 빨리 들어가고 혼자 말라 이거예요.
에이, 템포는 언제 내렸어.
우리 팀 맞춰서 하면 돼요. 자칼 카운터 친다고 카베한 것 같은데 나는 특능을 쓰려고 자칼하는 게 아니라 발리치 보려고 쓰는 건데.
컷.
Nice.
컷.
Nice.
그 아까 왼쪽 그 도깨비가 보던 왼쪽에 예거 있었어.
야고 나와.
Nice.
들어갈게요.
저도 그냥 합류할게요.
Must recover the defuser.
빨리 봐요 어디. Nice GG.
Nice.
아이,
오, nice GG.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오, 드렉스 kill.
GG.
successful.
충성.
드렉스 kill.
<laughs> 충성.
대박. 어머, 저 시체 캅칸인가? <laughs> 너무 너무 무섭다.
풍선.
역전승.
와, 아, 이걸 이겼어.
하, 뮤트 바로 기절시켰다. 그 죽었으면 브리핑을 해야지. 안 해. 누구야? 저기 뮤트 앞에서 죽은 사람.
죄송해요, 죄송해요, 장가봐요.
소리 듣고 바로 부상시켰어요.
없어.
아, 너무 빡셌다 <laughs> 진짜.
와.
이거 새돌림이도 살짝 끌어올렸어.
완벽한 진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좋은 트랙스였습니다.
빅뻥님 티어 1카
아, 내가 너무 함께 없어서 미안해요.
와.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미안해요.
빅뻥님이랑 저랑 역할이 바뀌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자, 우리 새돌찌 팀 전부 한번 오시겠어요?
아,
전부 오래요.
네, 한번 모셔보죠. 전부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 전부 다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 힘들어. <laughs> 진짜.
에이.
힘들었다.
저희 디코방으로 다 오시면 되겠습니다.
갑시다. 가자, 가자.
야호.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자, 일단 한 분씩 인터뷰 진행할게요. 일단 준원님부터,
네.
저요?
아, 준호님,
준원님 말고 일단 준원님이랑 저랑 멜조씨 말고 일단 마이크 다 한번 꺼주세요.
네, 전부 한번 꺼주세요.
준원님, 준원님 중간중간에 벌레 같은 짓 많이 하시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겼어. 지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내장 줄 아는 정상인 줄 알고.